안녕하세요. 대학원생 지니입니다. 한기대 사이버 홍보대사 3년차. 그동안 블로그로 학부 생활기를 알려드리다가 이제는 대학원 생활기까지 알려드리고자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대학원 생활기는 조금 더 생생하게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방면으로 학부 정보와 대학원 정보까지 전달해드리는 대학원생 지니가 되겠습니다.
네, 인사하세요.
저 대학원생인데요. <laughs> 코리아텍 대학원생. 또 만나!
오늘도 이렇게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Welcome to 코리아텍이 언제나 저를 반겨주고요. 저는 항상 이렇게 여유당에 <laughs> 가야 될지 고민을 하면서 지하 1층을 터벅터벅 걸어갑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실학관 지하 1층만 열려져 있는 상황이고요. 얼른 코로나가 끝나길 하루속히 빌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하 1층에는 식권 발권기와 ATM기, 그리고 이제 식당이 있습니다. 식당에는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손소독제가 언제나 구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손소독제가 많죠. 그리고 역시나 마스크 미착용하면 출입 금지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카페와 GS 편의점까지 1층에 지하 1층에 있습니다. 저는 항상 GS 편의점을 애정하는 곳이고, 여기는 제가 제일 애정하는 음료 코너입니다. <laughs> 음료를 사가지고 이제 제가 평일에 이제 전일제 생활을 하는 근무를 병행하는 고용직업능력개발센터가 있는 5층으로 가게 됩니다. 5층에는 전문대학원 교학팀이 있어요. 전문대학원 교학팀은 이제 우리의 전문대학원의 모든 것들을 총괄하시는 팀이고요. 이렇게 전문대학원 교학팀 옆에는 자료검색실이 이번에 리모델링이 돼서 언제든지 사용이 가능하고, 연구지원실과 교수연구실 그리고 논문지원실 등 이제 학생들이 편히 공부할 수 있는 시설들이 많이 추가가 되어서 많이 편리하답니다. 연구지원실을 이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구지원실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언제든지 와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요. 편하게 오셔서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이제 제가 평일에 근무하는 센터고요. 여기는 제 자리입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행정보조 업무와 연구보조 RA 근무를 하고 있고요. 이제 일을 다 하고 퇴근하는 시간입니다. <laughs> 퇴근은 언제나 즐거운 것 같습니다. 퇴근하는 지니는 행복합니다. 그럼 안녕!